음, 두 음운이 합쳐져서 하나의 음운으로 줄어든다라는 내용을 하, 다시 한번 이제 짚고 넘어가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출제할 때 교체가 일어났다, 탈락이 일어났다, 축약이 일어났다, 첨가가 일어났다라는 말을 안 써주고 대신에 두 음운이 합쳐져서 하나의 음운으로 줄어드는 현상이 일어났다. 이렇게 풀어서 얘기하는 경우도 있다고. 그죠? 어. 그러면 이제 두 음운이 합쳐져서 하나로 줄어들었다고? 어, 얘가 탈락인가? 이렇게 되는 순간 낚인 거죠, 이미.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의에 해당하는 부분도 꼭 체크해 두셔야 됩니다. 어쨌든 자음 축약이라고 하는 거 뭐 별건 아니니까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모음 축약이라고 하는 거 있는데 얘도 똑같아요. 학교에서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한 학교들이 있어서 어, 학교 프린트들 보니까 대부분 그냥 이걸 그냥 설명했더라고, 이렇게. 뭐 요즘에 그 수능에서는 이렇게 안 가고 있긴 한데 어, 일단은 뭐 체크는 하고 넘어갈게요. 이거야. 으라고 하는 단모음이죠. 이라고 하는 단모음이야. 그럼 여기는 지금 단모음 더하기 단모음, 그쵸? 이게 결과적으로는 이중모음으로 바뀐 거. 그쵸? 근데 이게 우리 음운 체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얘기했지만 얘도 한 개의 음운, 얘도 한 개의 음운. 이중모음이라고 해서 두 개의 음운이 아니라 그랬죠. 얘도 한 개의 음운. 그러니까 서로 다른 모음, 음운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이중모음으로 줄어들었잖아. 모음이 축약된 거야. 자, 여러분들한테는 당연히 얘네만 줘요. 준다면. 얘네 안 줍니다. 여러분한테 이거 안 알려줘요. 그러면 이 결과물을 봤을 때 우리가 이 내용을 써야지. 아, 띠다, 뜨, 이, 다. 겠구나. 배다? 배라고 하는 어간 없잖아. 보다잖아, 보다. 그쵸? 여기에 이, 다겠구나. 그쵸? 음. 눕다예요, 눕다. 얘는. 어, 누다가 아니라. 마지막 거는 눕다에 이 플러스 다가 되는 건데, 어, 비읍은 어디 갔어요? 라고 하는 거는 지금 생각하실 건 아니에요. 어. 이게 이제 나중에 이제 품사랑 이쪽 얘기할 때 좀 본격적으로 다루는 부분이 따로 있을 거야. 그래서 지금은 이거는 왜 비읍은 어디 갔어요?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은.
음, 이거는 일 학년 때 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괜찮나요? 음. 됐죠? 요 경우 이제 모음자가 축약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것까지 보시면 모음 축약 설명 끝난 거죠. 그죠? 그럼 정리하고 넘어가면 어, 자음이 축약되는 경우는 거센 소리가 되는 경우, 그죠? 그 다음에 모음 축약 일어난 경우는 단소, 단모음 더하기 단모음이 이중모음 되는 경우. 괜찮죠? 음. 그거 얘기하는 경우겠죠? 됐죠? 음. 요걸 해서 축약 부분까지 끝났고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게 첨가였던 거죠. 자, 첨가 부분에서는 일단 요거만 먼저 생각하세요. 니은 첨가 부분. 니은 첨가 부분. 그죠? 여기 말 나오죠. 합성어 및 파생어에서라는 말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합성어는 어근 더하기 어근인 경우거든요. 파생어는 어근이랑 접사가 더해졌다라는 거야. 됐죠? 이게 합성어, 이게 파생어. 됐죠? 이건 지금 자세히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어찌됐건 결과적으로 얘네를 그래서 단어 더하기 단어다라고 얘기한 거야. 단어 더하기 단어의 형태일 때 이 뒤에 오는 단어가 이야, 여요, 유로 시작한다면 그때 니은 첨가한다는 거죠. 괜찮습니까? 딱 이런 얘기예요. 맨, 입, 두통, 약. 그쵸? 이렇게 쪼개면서 갈까? 맨 더하기 입. 이렇게 한 것도 안 보이네. 자, 맨 더하기 입, 두통 더하기 약, 식용 더하기 유, 솜 더하기 이불. 됐죠? 그러니까 뒤에 오는 게 이로 시작하고 약으로 시작하고 유, 이로 시작하는 거. 그쵸? 그러니까 니은 다 첨가해 주는 거라고 바로. 됐죠? 자, 그 밑에 이거 점 찍어서 얘기 나온 거는 니은 첨가로 끝이 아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왜? 지금 여기서 여기 넘어갈 때 막닐에서 막닐로 넘어갈 때 비음화 일어난 거 보이나요? 여기 비음화.
그쵸? 비음화. 이렇게, 이렇게 약간 안 보이네. 그쵸? 여기에 비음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유음화 일어난 거 보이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음운 변동이 그 뒤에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는 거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쵸? 음. 그쵸? 그거 얘기하는 거. 그쵸? 이 니은 첨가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뒤에 게 이야, 여요, 유로 시작하느냐만 생각하면 되니까. 그쵸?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 위에 있는 사이소리 현상이죠. 어. 요거 주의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어디 부분 얘기하는 거지? 물엿? 시옷 받침이 디귿되는 거는 음끝 한 거지. 어. 시옷 받침이 디귿될 때는 음끝 한 겁니다. 같이. 그러니까 니은 첨가랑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얘는 한 번에 그냥 했네. 원래 그냥 따로따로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물엿이 물엿이 됐다가 뭐 뭐가 먼저든 상관없어요. 엿이 됐다가 물엿이 된다. 뭐 이렇게 쪼개서 보셔도 되고. 됐죠? 요 얘기하는 거였죠? 무슨 소리지? 그냥 이는 안 되나요는 무슨 소리야? 응. 자, 반모음 같은 경우 이거예요. 야 같은 경우에는 반모음 이 플러스 아, 단모음 아인 경우 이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이제 이 단모음이라고 하는 애는 낙서하지 말고 반모음이라고 하는 애는 혼자서는 음운이라고 따지지 않아요. 얘는 그냥 음운 아니야. 얘는 혼자서는.
됐죠? 자, 사잇소리 현상으로 올라갈게요. 음, 사잇소리 현상에서 우리가 일단 주의해야 되는 거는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우리 아까 된소리 되기 얘기할 때 언급을 했었어. 이거 헷갈린다고. 자, 앞말의 끝소리가 울림소리이고, 어, 그 예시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울림소리 있죠. 울림소리에 해당하는 거가 뭐가 있냐면, 모음은 전부 다 울림소리예요. 일단 모음은 전부 다 울림소리고, 자음 중에 자음 중 비음, 유음, 얘네는 울림소리예요. 그럼 무슨 말이야? 앞말의 끝소리가 울림소리라는 건 받침자가 비음이나 유음이란 얘기죠. 그쵸? 그리고 뒷말의 첫소리, 바로 뒤에 오는 자음자, 이게 안울림 예사소리. 무슨 소리? 울림소리가 아니고 거센 소리나 된 소리가 아닌 예사소리일 때. 괜찮죠? 그럼 아까 딱 그 조건이 되는 거야. 산 더하기 불. 그쵸? 앞에가 지금 니은 앞말의 끝소리가 울림소리, 니은이죠. 그쵸? 그리고 뒷말의 첫소리, 이게 안울림, 예사소리, 비읍이죠. 괜찮죠? 그러면 뒷말을 된소리로 발음해 주는 거. 산불이라고 발음한다고. 이런 걸 갖다가 우리는 사잇소리 현상이라고 부르는 거라고. 괜찮습니까? 어. 우리가 앞에서 된소리 보기에서 봤던 신발을 신고, 신다, 그냥 신다라고 할게요. 얘가 신따로 발음되는 거. 이것과는 다른 거죠. 그죠? 어. 자, 요 신발을 신다. 잠깐만요. 어, 마우스 커서 어디 갔어? 어. 자, 신발을 신다 같은 경우에는 신, 다 더하기 다. 됐죠? 여기에서 어간 받침, 그죠? 니은 뒤에 디귿이 왔을 때 이때 된소리 되기 해당하는 교체가 일어난 거지. 이거 두 개를 구분해 주셔야 되는 거죠. 두 개가 다른 예시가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슬쩍 예시를 바꿔서 장난친다고. 다시 한번 아까 얘기했던 예문, 그쵸? 자, 산불이 산불로 발음되는 것은, 그죠? 된소리 되기 현상에 따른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됐죠? 요거 주의하시면 되는 거겠죠. 사실 이게 제일 까다로워요, 지금. 그 첨가 부분에서는. 이게 제일 까다롭습니다. 첨가 부분에서. 헷갈릴 수 있는 부분. 괜찮죠? 그 정도만 체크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남아있는 내용 정리하면은 이 번, 삼 번은, 어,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그죠? 자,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고, 그죠? 이 더하기 몸인 경우, 코 더하기 날인 경우, 아래라고 끝나는 거. 모음으로 끝났지? 받침자가 없는 거죠? 그리고 뒷말이 니은 미음으로 시작한다. 그때 니은 소리가 덧나는 거, 첨가되는 거. 그죠? 그러니까 생각할 건 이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위에 올라가서 예문 좀 쓰면서 설명할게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이 몸이, 이 플러스 몸이 잇몸이라고 발음이 된대. 그치? 이렇게 써주면 우리가 너무 편해. 근데 우리한테는 이런 식으로 준다고. 잇몸이 잇몸으로 발음되는 것은 이렇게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 갖다가 우리는 난리 부르스를 치지. 잇몸으로 바뀌었다가 이게 디귿이랑 미음이 만났으니까 잇몸으로 바뀌는 거. 그죠? 이 생각한다고.
틀린 거죠. 애초에 얘는 이 더하기 몸이 아니지. 어. 이게 아니에요, 애초에. 이 단어는 이 더하기 몸이었던 거라고. 이게 맞는 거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 경우 지금 사이소리 현상에 따라서 니은이 그냥 바로 덧난 거야. 사이소리 현상 때문이다. 괜찮으십니까? 밑에 이제 삼 번에 나와 있는 것도 똑같아요. 얘는 니은 니은이 덧나는 경우야. 니은 니은. 니은이 두 개 나는 경우. 똑같아. 자, 이 경우 생각해 볼게요. 자, 우리 깻잎이 깻잎으로 발음되는 것은, 그죠? 얘도 마찬가지 단어 자체가 깨 플러스 잎인 거라고. 음. 그러니까 애초에 사이소리 현상이 일어나서 깻잎으로 되는 거고, 물론 피읖 받침 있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깻잎까지, 음끝까지 해주는 거지. 이해되시죠? 이건 사이소리 현상이라고 하는 현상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괜찮죠? 음. 이런 경우 생각해 두시면 되겠네. 그러니까 된소리가 되는 거랑 사이소리 현상 일어나는 거 구분하는 거가 제일 좀 까다로울 거고, 니은 소리가 더해지거나 니은 니은 소리가 더해지는 거는 단어 나눠서 보는 것만 주의하시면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쪼개서 보는 것만. 괜찮습니까? 네. 여기까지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마지막에 있는 이 반모음 첨가라고 하는 거 있잖아. 그쵸? 반모음 첨가. 이거는 딱 진짜 요거가 가장 돼요. 피어가 피여라고 발음될 때 있죠. 자, 이 경우입니다. 원래는 피어가 피어라고만 해야 돼. 근데 피여라고 하는 것도 맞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럼 도대체 왜 얘가 맞아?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얘는 결국 이렇게 되는 거야. 피다에 P라고 하는 어간 뒤에 어라고 하는 어미가 결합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쵸? 여기가 조금 더 넓으니까 여기다 쓸게. 됐죠? 얘 어간이고 얘 어미예요, 지금. 근데 얘가 여가 되려면은 중간에 반모음 이가 끼어들어야 되는 거야. 괜찮죠? 그러니까 원래는 없었던 반모음이 더해진 거잖아. 그래서 반모음이 첨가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피, 이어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얘네 둘이 합쳐져서 이중모음이 된다. 이중모음 여가 된다. 괜찮죠? 이 경우를 우리는 반모음 첨가라고 해요. 괜찮습니까? 음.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해두시면 될 것 같고, 그렇죠? 뭐 사이시옷을 받쳐 적는 경우 뭐 이런 경우에는 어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 부분에서 파생돼서 나오는 것들이니까 어 그냥 참고만 해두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문제로 조금 더 확인하면서 이런 부분들 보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